일본 전역이 하루 열풍에 휩싸였다. 사람들은 하루라는 소년의 이름만 들어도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거리마다 하루의 사진과 팬들이 넘쳐나며 심지어 많은 일본인 어머니들이 심형탁의 장인어른 집으로 몰려들어 하루를 직접 만나기 위해 줄을 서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그 열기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고 방송과 신문에서는 하루의 하루하루 일거수일투족을 실시간으로 다루며 사람들은 하루의 말 한마디와 웃음 하나에도 열광하며 그의 일상에 함께 호흡하는 듯한 감정을 느꼈다. 이러한 폭발적인 인기 속에서 심형탁조차도 자신도 모르게 하루의 존재의 질투를 느끼고 평소 침착하던 그의 얼굴에도 미묘한 긴장과 시기심이 드러났으며 하지만 동시에 그는 하루가 가져다주는 순수하고 밝은 에너지를 이해하며 그 안에서 새로운 감정과 책임감을 배우게 되었다. 일본 사회 전체가 하루라는 소년을 중심으로 하나로 연결되고 사람들은 하루의 웃음과 발걸음을 통해 삶의 작은 행복과 기적을 다시금 느끼며 하루 열풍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모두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특별한 이야기가 되었다. 사람들은 하루를 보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기 시작했고 눈이 아직 떠지지 않은 거리에도 팬들의 웅성거림이 울려 퍼졌다. 마치 하루의 발자국마다 특별한 마법이 깃들어 있는 듯 모두가 하루가 걸어가는 방향으로 시선을 돌리며 숨죽인 채 기다렸다. 일본 전국의 SNS에는 하루의 사진과 영상이 끊임없이 올라왔고 팬들은 서로 정보를 공유하며 하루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추적했다. 심형탁의 장인어른 집 주변은 팬들의 함성과 카메라 플래시로 하루 종일 북적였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심형탁은 복잡한 감정을 억누르며 속으로 하루를 관찰했다. 단순한 질투인지 아니면 어린 소년이 가진 순수한 힘에 대한 경외심인지 그는 스스로도 분간할 수 없었다. 하루는 이러한 관심 속에서도 천진난만하게 미소를 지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들고 작은 인사 한마디로 모두를 설레게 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아무런 계산도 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듯했고 그 순수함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일본의 방송사들은 하루의 일상을 기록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카메라를 설치했고 하루가 밥을 먹고 책을 읽고 친구와 뛰어노는 장면까지 생생하게 중계되었다. 시청자들은 그저 화면을 통해 하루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느끼며 댓글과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심형탁은 하루를 직접 마주할 때마다 미묘한 감정을 느꼈다. 한편으로는 소년의 순수함에 감탄하며 미소 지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도 모르게 불안과 질투가 스며들었다. 왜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고 하루에게만 집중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떠오르면서도 그는 하루의 존재가 가져다주는 밝은 에너지에 점점 매료되었다. 하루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는 어린 시절의 기억과 순수한 기쁨을 다시금 떠올렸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잊고 있었던 감정을 발견했다.
그런 가운데 일본 전역의 어머니 팬들은 하루를 직접 만나기 위해 장인어른 집 앞에서 작은 이벤트를 만들기 시작했다. 일부는 손수 만든 선물을 들고 와서 하루에게 건네며 일부는 노래와 춤으로 환영하며 그를 축하했다. 하루는 그 모든 관심과 사랑을 순수하게 받아들이며 누구에게나 친근하게 인사를 나누었고 그의 존재는 점점 더 신화처럼 여겨졌다. 아이들이 하루와 함께 놀고 싶어 몰려들었고 어른들은 하루를 통해 잠시나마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행복을 느꼈다. 팬들의 열정은 단순한 관람을 넘어 하루가 가진 특별한 힘을 기념하고 싶어하는 축제와도 같았다. 거리에는 하루의 캐릭터 상품과 기념품이 쏟아졌고 하루를 테마로 한 카페와 팝업 스토어가 생겨났다. 사람들은 하루의 이야기를 주제로 모임을 만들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하루의 하루하루를 함께 즐겼다. 이러한 사회적 현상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일본 문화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심형탁은 하루의 인기를 눈앞에서 목격하며 그를 단순한 소년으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하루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달하는 특별한 존재였고 그 힘은 나이나 경력과 상관없이 모두를 감동시키는 것이었다. 그는 하루를 질투하면서도 동시에 하루를 지키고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 이러한 복잡한 감정은 심형탁 자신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다. 시간이 흐르면서 하루의 열풍은 점점 일본 전역으로 퍼졌고 해외에서도 하루의 이야기가 전해졌다. 팬들은 하루가 등장하는 장소마다 모여 함께 응원하며 그의 작은 행동 하나에도 열광했고 하루는 그러한 관심 속에서도 자신만의 순수함을 잃지 않았다. 그의 미소와 웃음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고 하루 열풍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적인 현상으로 기억되었다. 이와 동시에 심형탁과 하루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가 형성되었다. 처음에는 미묘한 질투와 혼란 속에서 시작되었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에서 깊은 신뢰와 따뜻한 감정이 쌓였다. 심형탁은 하루에게서 순수한 힘과 희망을 배우고 하루는 심형탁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과 책임감을 조금씩 익혀갔다. 이러한 관계는 하루의 인기와 함께 성장하며 일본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